네, 귀경길 최대 혼잡 시간대인 오후 네 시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남아있는 휴일이 많기 때문에 고속도로 곳곳으로 양방향 정체 구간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요. 서해대교와 청주 지역 그리고 설악 나들목을 중심으로 양방향 정체 극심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귀경 정체 최대 혼잡 시간대를 앞두고 귀경길의 정체도 점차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일 번 경부고속도로의 경우 서울 쪽으로 충청권의 정체가 전 시간대보다 많이 증가했습니다. 대전 지역인 영동과 비룡분기점 부근에서도 속도 내기 많이 어렵고요. 청주를 중심으로 한 정체가 극심하다 보니 이십오 킬로미터 구간 가장 힘겨웠다가 북천안부터 안성분기점까지 경기권 진입하기도 불편합니다. 십오 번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가신다면 고창분기점에서 줄포, 동군산에서 동서천까지 시간 여유 많이 필요하겠고요. 아직 당진분기점에서 서해대교까지 이십일 킬로미터 구간 힘겨운데 반대 목포 쪽으로 가더라도 경기권 빠져나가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서평택에서 서해대교까지 어렵습니다. 사십오 번 중부내륙고속도로 창원 쪽의 정체도 길게 이어집니다. 특히나 상주나 문경 일대 지나기 힘겹겠고요. 반대 양평 쪽으로는 여주에서 감곡까지 경기권 통과 힘겹습니다. 안전띠 착용 잊지 마시고요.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